먼저 온 통일, 통일촌 뉴몰동 그 현장으로 우리가 what?
우리가 수다.
수다 수다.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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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욱 씨, 우리 방송 프로그램 이름이 왓수다잖아요.
네, 그렇죠. 왔수다.
시청자분들께 무슨 뜻인지 알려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아, 맞아요. 시청자분들이 궁금하실 텐데 왓수다라는 의미는 이제 영어의 what, 무엇이냐 이런 의문문의 what과 우리가 말을 많이 하는 토크쇼기 때문에 이제 수다, 우리 말 고유의 말인 수다를 붙여서 왓수다라고 한번 지어봤습니다.
이런 뜻도 있을 것 같아요. 저희가 북한에서 오든가 남한에서 오든가 중국에서 오든가 이런 모든 포괄적인 의미가 담겨 있어서 왓수다 이런 의미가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뉴몰든에 왔을 때는 우리가 뉴몰든에 왔습니다라는 뜻으로 왔수다 그렇게 표현하는 거군요. 아, 네, 잘 이해했고요. 저는 한자로 수다를 검색해 보니까 이러저러한 수단 많은 얘기들을 했지만 그 안에서 정확한 묘책을 찾지 못했을 때 또 이렇게 서로가 의논을 통해서 결론이나 어떤 결정을 할 때도 수다를 한다고 또 표현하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 우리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방송으로 시청자분들이 궁금하시거나 질문을 달아주시면 함께 풀어가는 그런 묘책을 찾는 방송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도 해봤거든요.
또 그렇게 다양하고 좋은 의미가 있네요. 왓수다라는 이름을 참 잘 지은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잘 설명해 주신 이분은 누구신가요?
네, 저는 이 방송의 고정 패널을 맡고 있는 한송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수다. <laughs> 반갑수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도 쓸 수가 있겠네요.
네.
예은 씨, 우리나라 말에 또 그런 말이 있잖아요. 남남북녀라고.
아, 그런가요?
또 이렇게 송희 씨를 맞이하니까 그 말이 똑 맞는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laughs>
역시 우리 우기 씨 보는 눈은 있으셔서 미녀를 바로 알아보시네요. 근데 우기 씨, 저도 북한 출신이거든요.
네.
그럼 저도 한미모 한다는 얘기인가요? 어때요?
또 이렇게 의상을 보니까 이게 한 송이의 꽃처럼 뒤에 있는 또 카네이션과 잘 맞네요.
아유, 우리 성희 씨가 훨씬 더 예쁘네요.
자자자, 두 분 왜 그러세요? 너무한 거 아니에요? 시청자들 보는 앞에서.
시청자분들 정말 죄송합니다. 남과 북이 만나면 이렇게 재밌고 이렇게 수다스러운데 이렇게 통일을 아직 못 다 이뤄서 정말 안타깝습니다. 하지만 이제 통일촌 뉴몰동에 살고 우리가 다가올 원 Korea를 위해서 이렇게 나아갈 방향을 우리가 제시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예은 씨 준비되셨죠?
네, 저는 마음도 몸도 잘 준비되었어요.
송희 씨는요?
저도 당근 완벽하죠?
입니다.
제작진분들께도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립니다.
우리가 What?
수다.
수다 수다.
오늘 정말 정말 중요한 VIP 게스트를 모셨습니다. 우리 영국 코리안 타운을 평정했던 실세들인데요. 바로 그 실세들 예은 씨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분은요. 동네의 친근한 아저씨 같으면서도 알고 보면 재영한인 50년 역사상 처음으로 시의원 입성의 쾌거를 이룩한 분이십니다. 현재 런던 광역시의 킹스턴 시의원이시면서 작년까지 제33대 재영 한인 회장을 역임했던 하재성 의원님을 소개해드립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방금 거창하게 소개받은 하재성입니다. 저는 지금 소개받은 대로 킹스턴 시의원을 역임하고 있고요. 그 통일천사의 유럽 본부를 조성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앞으로 수십만 명의 시청자를 가질 왓수다에서 첫 게스트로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아우, 너무 감사합니다.
그런데 사회자분께서 저를 친근한 아저씨 같으면서라고 하셨는데 같은 게 아니고 사실 친근한 아저씨 맞습니다. <laughs>
네, 저도 소개시켜드릴 분이 있어요. 이분은요, 북한의 일명 공산대학이라고 불리우는 군복무 10년을 만기로 채우시고 불굴의 의지로 북한을 탈출해서 제3개국, 4개국을 거쳐 지구의 반바퀴를 돌아 영국에 입성한 분이십니다.
10년이나. 와.
<laughs> 영국의 대표 탈북민 단체인 재영조선인협회 3대 사무국장, 4대 회장을 역임했으며 현재는 북한 민주화재단 영국지회 사업을 준비 중에 있는 최중화 회장님을 소개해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예, 저는 영국 런던 뉴몰든에서 살고 있는 탈북민 최중화입니다. 예, 영국에는 2007년도에 왔고요. 이제 소개하신 분이 이제 여러 가지 설명을 하셨는데, 예, 그동안 영국에 살면서 이제 코리안 커뮤니티에서 탈북민 커뮤니티에서 이제 여러 가지 일을 했습니다. 그래서 영국까지 온 많은 분들이 그 가정이 너나 없이 다 저와 비슷하지 않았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수다.
반갑습니다.
반갑수다.
반갑습니다.
네, 이 두 분의 공통점은 이 영국 코리안타운에서 각각 영국 재영 한인회, 재영 조선인협회 회장을 역임했다는 것인데요. 오늘 주제가 또 이제 뉴몰든은 어떤 동네, 통일촌, 이러한 주제에 걸맞는 딱 맞는 게스트, VIP 게스트라고 저는 생각됩니다. 그러면 이제 각각 회장님들께서 이제 뉴몰든에 대해서 한번 소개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하재성 의원님, 영국은 어떻게 방문하게 되셨나요?
2003년도 가을에 아일랜드를 처음 가서 1년 살다가 영국에 오게 된 거는 2004년 9월입니다. 그 가족과 함께 와서 이제 정착을 하게 됐고요. 처음 정착 후 1년간은 여기에 적응하느라고 사회 활동은 전혀 하지 못했고 1년이 지나서 이제 한인 단체에 발을 처음에 딛게 됐습니다. 처음에 발 디딘 데는 이제 재영국 대한체육회고 거기서 사무총장과 부회장 등등등을 제가 이제 역임을 했었고, 그 다음에 이제 한인회에 들어가서 제가 이사와 이제 부회장을 했었고요. 그리고 이제 그 민주통일 연구협의회에서 이제 간사와 이제 위원 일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몇 년 동안 한인회 일을 하다 보니까 한인들이 우리끼리 만나고 조직을 하고 만나고 활동하는 건 참 열심히 잘하는데 영국 주류 사회로의 진출은 굉장히 부족하다고 느꼈어요. 그래서 제가 2012년 런던 올림픽 때 그 올림픽 민간 지원단을 만들어서 우리나라 선수들 응원을 하고 지원을 하고, 그것이 끝나고 8월 달에 재영 유권자 연맹이라는 걸 만들었어요. 재영 유권자 연맹은 한국에서 투표를 할 수 있는 사람을 위주로 한 것이 아니고 영국에서 투표할 수 있는 권리를 가진 사람을 중심으로 모았습니다. 그래서 8월에 결성을 해서 12월까지 120명 정도의 회원을 모집을 했고, 그 회원을 갖고 제가 영국에 있는 자유민주당 당사를 제가 방문을 했어요. 그때 당시 국회의원이었던 에드워드 데이비 의원을 만나서 우리 한인들이 이게 정치적으로 결집을 하고 우리의 의견을 좀 전달하고 싶다고 제가 그 의견을 좀 드렸더니 데이비 의원께서 적극적으로 도와주신다고 얘기를 해서 저희 그 단체 임원 3명이 2014년도 지방선거에서 3명의 후보를 낼 수 있었어요. 저희들 당시에 그 비전은 그 영국 정치의 영향력을 행사하고 한인 정치인을 배출하는 거였었어요. 근데 2014년 선거에서는 아쉽게도 3명 모두 낙선했습니다. 당시에 이제 우리 경험 부족도 있었고 당시에 정치 풍향이 그 자유민주당에는 대단히 불리하게 흘러갔었어요. 2014년도 후에 이제 저희는 이제 절치부심을 했고, 저는 이제 4년간 더 캠페인과 이제 정치 활동을 더 열심히 해서 자연스럽게 2018년도에 다시 공천을 받았고, 이 뉴몰든 쪽에서 제가 당선이 되었습니다. 우리 한인들이 앞으로 그 영국에서 이제 많이 이제 살면서 여러 가지 어려움을 부딪히는데, 정치가 모든 것을 해줄 수는 없지만 그래도 어떤 문제를 해결하는 지름길을 마련해 줄 수는 있거든요.
네. 그렇죠.
그래서 좀 더 앞으로 우리 한인들이 정치에 관심을 갖고 주류 사회를 진입할 수 있는 노력을 한다면 저도 적극적으로 지지할 예정입니다.
또 이렇게 오신, 또 좋은 말씀.
좋은 말씀, 좋은 말씀이신 것 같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네.
또 오신 지 1년 만에 어떻게 보면 그렇게 또 그 정치의 길에 입성하게 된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또 런던 또 그 올림픽과 더불어서 되게 다양한 활동을 많이 하셨던 것 같습니다.
아, 예, 하 회장님, 아, 저기 궁금한 게 하나 생겼는데요. 그러면은 뉴몰든 동네가 되게 다양한 이게 민족이 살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그 탈북자들을 처음 만나신 게 언제였는지 그게 궁금해졌어요.
네, 그 질문에 대답하기 전에 그 탈북자라는 말은 그 사회성과 역사성과 그 의미를 정확히 담고 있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은 탈북이라는 그런 말 자체에는 그 배고픔과 아니면 체제에 대한 저항감도 있을 수 있겠지만 그것이 하나의 탈북의 원인이라면은 교육 문제라든지 어떤 뭐랄까요, 교육 시스템이라고 그럴까, 아니면 한국 정치에 대한 불만이랄까, 이런 것 때문에 한국을 나오신 분들도 있고요. 또 여기 주재원으로 나와서 한국으로 돌아가기 싫어서 여기 남아있는 분도 계시고, 아마 요즘 같아서는 심지어 그 미세먼지 때문에 한국을 탈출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만약에 탈북이라는 용어가 사회성이 있고 의미 있는 단어라면은 탈남이라는 단어도 저는 역시 의미 있는 단어라 생각이 들어서 탈북, 탈남이라는 용어보다는 저는 북한 동포 아니면 남한 동포라고 부르는 것이 저는 더 걸맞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그 질문으로 다시 돌아간다면은 제가 지금 말씀하신 탈북자, 제가 주장하는 북한 동포를 만난 것은 2006년도 겨울로 기억이 듭니다. 그때 딸아이의 학교에서 학부형 회의가 있었는데 그 학부형 회의에 가니까 제 딸아이가 자기 친구 중에 하나가 북한에서 왔다고 해서 제가 그 어머님과 부모님과 인사한 적이 있습니다.
네.
이 자리엔 또 다른 한 분이 와 있죠. 바로 탈북민 대표 4대 회장을 역임했던 최중화 회장님입니다. 그 무시무시한 두만강을 지구 반바퀴가 된다는데 지구의 반바퀴면 몇 킬로인가요, 예은 씨?
글쎄요.
아, 그래서 제가 준비해봤습니다. 아, 제가 준비한 준비물은요, 북한에서 영국까지 거리를 제가 잠깐 뽑아봤는데요. 북한, 중국, 키르기스스탄, 카자흐스탄, 러시아, 벨로루시, 폴란드, 독일, 벨기에, 프랑스 및 영국까지.
최소 11개 국가 국경을 넘어야 하고요. 차량 이동 시 거리는 3만 여리, 키로수로는 12,300km까지. 예. 모든 탈북민들이 이런
어마무시하네.
12,300.
거리를 국경을 넘어야 하는 건 아니지만요. 최소한 몇 개의 국가를 넘어야 하고요. 목숨을 건 대장정의 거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진짜 걸어오신 건 아니시죠?
정말 어마어마한 거리를
예,
네, 정말
오신
걸어서도
어마어마한 거리네요.
분이시네요.
어마어마한 거리고요.
12,300.
예.
와, 엄청나게 먼 거리네요.
지금 송혜 씨가 지금 이게 로정을 이제 말씀하셨는데, 그때 당시 제가 저 루트로 움직이려고 했어요. 그래서 세 명이 같이 이제 그 송유관을 따라서 러시아 그 바이칼호에서부터 송유관을 따라서 들어가면 독일까지 들어갈 수가 있어요.
실제로.
그래서 길을 도로를 따라가면은 굉장히 멀기 때문에 송유관을 따라 송유관이 최대한 직선으로 놓여져 있기 때문에 송유관을 따라서 이제 가려고 했는데 다행히 그때 이 로자가 준비가 안 됐어요. 왜냐하면 러시아가 춥기 때문에 4월 말부터 움직일 수 있는 날짜가 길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기간이 빨리 벗어나지 못하면 이제 겨울을 만나면 어려워지니까. 돈을 준비하다가 이제 로자를 다행히 준비 못했어요. 그래서 그 루트를 왜 정했냐 하면은 바다는 건너갈 수 없지만
음,
땅은 우리가 의지만 있다면 갈 수 있지 않을까 그 생각을 그때 했던 거예요. 그래서 다행히 그때는 로자를 준비하다가 돈이 안 돼가지고 출발을 못하고 다른 루트로 선택할 수밖에 없었어요.
아, 정말 목숨을 건, 예, 정말, 그쵸.
아무나 선택할 수 있는 길이 아니라는 표현밖에 할 수가 없네요.
제 생각에는 노자가 준비 안 된 것이 천만 다행이었던 것 같습니다. 만약에 노자가 준비되어서 송유관을 따라서 이동을 했다면은 아마 제가 지금 제 옆에서 아마 앉아있지 못하셨을 거예요.
그랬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북한에서 예를 들어서 남한처럼 그 해외여행 자유화가 돼서 그 해외 각지의 그 자연 환경이라든지 사회 환경을 알고 있었더라면은 감히 그런 계획을 안 세웠을 것이라고 보고
음,
예, 북한 같은 마인드, 북한 같은 생각이었죠.
아, 할 수 있다.
예.
천만 다행입니다.
아, 네.
<laughs>
무사히 도착하신 것을 환영합니다.
네. 네.
<laughs>
네, 최 회장님, 정말 뻔한 질문 갖고 언론에서 많이 질문을 받았을 것 같은데 탈북은 어떻게 하시게 되신 건가요?
가장 1차적인 거는 북한의 생활이 어려워졌고 고난의 행군이 시작됐던 시기였고, 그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그 정신적인 이제 변화였어요. 이게 말하자면 북한이라는 사회가 이제 제가 그때 고민했던 것은 자본주의든 사회주의든 인간이 만든 이념이었고 잘 먹고 잘 살자는 게 목적을 해서 만들었는데 행복을 추구해서 만든 것인데 왜 자본주의는 잘 사는데 왜 우리 사회주의는 이렇게 사람이 굶어 죽을 정도로 어려움이야 하는 거였어요.
그 해답은 북한 안에서는 찾기가 굉장히 어려웠어요. 그래서 저는 그때 생각한 것이 우리가 무엇을 잘못했는지, 우리가 지금 가고 있는 길이 북한이 가고 있는 길이 옳은지 그걸 해답을 찾기 위해서 이제 탈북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탈북을 한다고 해서 살아날 수 있다는 생명이 보장된다는 담보는 없어요. 그렇지만은 살아야 되겠다는 의지보다도 알아야 되겠다는 생각이 우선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북한에서
알 수는 없었지만 뭔가
우리가 뭘 잘못하고 무엇 때문에 우리가 이런 한 환경에서 살 수밖에 없는지를 알고 죽어도 죽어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음, 음,
근데 이제 두만강을 건너서 몇 시간 만에 그걸 알게 된 거죠. 그러니까 북한에서는 30살 넘게 살아도 왜 우리가 이런지를 몰랐는데 이제 두만강을 차 건너서 몇 시간 안에 우리가 그 해답을, 왜 원인을 알게 됐다는 거예요.
몰랐던 것을
아, 그러면
그래서 북한이 항상 말하기는 국제사회가 우리를 제재함으로 해서 제국주의 세력이 제재를 하고 북한 사회주의를 말살하기 위해서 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어려운 고비를 겪는다고 선전을 했어요. 그래서 나는 우리가 잘못했다고 보다는 그게 맞기를 원했어요. 사실은 위로를 받기 위해서. 우리가 잘못했다면 우리의 죄잖아요. 그래서 사실 그렇게 돼서 정말 북한이 말한 것처럼 그렇게 되었으면 나는 누구를 탓할 수 있고 국제사회를 탓할 수 있고 미국을 탓할 수 있는데 실제 와서 봤을 때는 그게 아니었다는 거예요. 우리가 철저하게 속았다는 걸 알았어요. 그래서 그때 당시 억울했던 거는 우리는 3대 해방이 되어서 북한 정권이 들어서서부터 할아버지 할머니부터 시작 아버지 엄마부터 시작해서 3대가 그 국가를 위해서 이제 헌신을 하고 살았어요. 근데 그게 다 거짓이었다는 그 절망감이 너무 억울했어요. 그래서
지금 최 회장님 얘기를 들으면서 정말 놀랐는데요. 마치 영화 같아요. 그 가난한 이유를 바깥에서 찾고 싶었고 그러면은 위로가 될 것 같아서 그 두만강을 건너면서도 하지만 그 실정을 알고 얼마나 가슴 아팠고 또 가족들도 남아있을 것이고 그런 인생의 80% 90%를 거기에 두고 온 심경 정말 가슴 아프고 한국 사람들이었으면 어떻게 보면 영화나 드라마에서나 볼 법한 이야기거든요.
그쵸. 그래서 북한 사람들은 평생 이 밥에 돼지고기 국물을 먹는 것이 소원이고 기아집에서 사는 것이 그들의 꿈이었거든요.
지금 이 밥에 돼지고기 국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저희가 북한에 있을 때는 정말 어려운 시기였잖아요. 고난의 행군. 그래서 저도 그 쌀밥이 아닌 옥수수 국수 한 그릇을 얻기 위해서, 그걸 벌기 위해서 새벽부터 나가서 밤 늦게까지 정말 안 뛰어본 일이 없이 배추 장사, 밀가루 장사, 심지어는 정말 마대 장사라고 해가지고요. 용기를 이런 조그만 비닐봉지를 파는 그런 장사였어요. 그런 것까지 제가 안 해본 일이 없이 정말 옥수수 한 그릇을 얻기 위해서 가족을 위해서 그렇게 뛰었던 것 같아요. 그 옥수수 한 그릇을 제가 벌었어도요. 저는 못 먹고 가족을 위해서 저녁에는 가족에 이렇게 해주고, 예, 저는 그렇게 살아왔던 것 같아요.
그때 나이 어렸을 거 아니에요. 그때 나이가 몇 살 때?
그쵸. 저희 그때 나이가 16, 17살 때였거든요. 예, 저는 그때 그 옥수수 한 그릇을 얻기 위해서 정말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아침 새벽에 나갔다 저녁에 늦게 들어오고 그런 일을 수없이 반복했었어요.
그러면 학교는 어떻게 다니셨나요?
가끔은 학교 못 갔고요. 그리고 가끔은 오후 방과 후 수업이 있는데요. 그것도 빼먹고 제가 아니면 끝난 바로 후에 바로 장사의 길로 뛰어들고 했습니다. 예, 그래서 제 생각에는요. 북한에서 지금 어린이들 정말 굶주리고 있잖아요. 그 애들한테나마 배불리 실컷 먹일 수 있는 것은 일단 통일밖에 없다고 생각해요.